유기견 두돌이의 하루는 어떨까요? 대부분의 시간이 따분하고 외로워요. 그런 두돌이에게 특별한 하루가 주어질 예정이에요. 한 달 만에 두돌이의 외출이네요. 아이들이 맘껏 뛰어놀 수 있게 보호소 모등에 작은 운동장을 만들었어요. 아이들이 많아 한 달에 한 번씩 놀게 되는데 오늘은 두돌이 차례네요. 사랑스러운 우리 두돌이, 밖에 나오니 많이 행복해 보이죠? 사람 품을 좋아하는 우리 두돌이, 밖에 나와 있는 것보다 사람 품이 더 좋은가 봐요. 그런 모습을 보면 마음이 너무 아픕니다. 우리 두돌이 귀엽죠? 두돌이는 아지네마을 애교쟁이로 유명합니다. 견사 밖에서는 이렇게 활발하고 애교가 많은 두돌이에요. 가정견이라고 해도 믿을 정도로 사람과의 도킹이 잘 돼 있어요. 멈출 줄 모르는 저 꼬리곱털을 보세요. 어떤 자세든 사람 옆이면 모두 좋아하는 두돌이. 이렇게 업어가실 분 없으실까요? 앉아 교육을 하려 했지만 사실 두돌이는 안고 싶은 게 아니라 안기고 싶었던 건 아닐까요? 그래서 그냥 주기로 했어요. 이 순간만큼은 두돌이가 행복했으면 하는 바람으로요. 그래도 토끼 같은 두돌이를 보니 마음이 좋아요. 이곳에는 마음껏 뛰어놀고 싶어하는 아이들이 너무 많습니다. 이 작은 놀이터가 뭐라고 이렇게 행복해하는 걸까요? 곧 다시 견사로 들어가야 한다는 걸 두돌이는 알까요? 이 시간을 저도 두돌이도 끝내고 싶지 않은가 봐요. 너무 신난 두돌이를 보니 시간을 멈추고 싶어요. 하지만 이제 들어가야 할 시간이에요. 양발을 꼭 쥐고 있는 두돌이의 간절한 손끝이 느껴지나요? 두돌이를 두고 나오려니 마음이 편치가 않습니다. 다시 견사에 들어온 두돌이를 보니 아까와는 전혀 다른 모습에 마음이 아픕니다. 한없이 무기력한 두돌이의 모습이 가슴을 아리게 하네요. 저를 저렇게 보고 있는지 몰랐어요. 하지만 저는 두돌이만을 볼 수 없기에 다른 아이들을 챙기러 갔어요. 두돌이에게 뒷모습만을 보여주고 떠났네요. 두돌이는 또 얼마만의 시간이 지나야 밖으로 나올 수 있을까요?
두돌이에게 집밥 먹을 수 있는 기회를 주세요. 견사에서 하염없이 가족을 기다리기엔 두돌이의 하루는 너무 깁니다.
저의 가족을 찾습니다. 두돌이가.